간장게장 담글 꽃게가 없어요. 서해 연평도 꽃게 어장이 완전히 텅 비었습니다. 지난달 어획량이 작년 대비 무려 90% 가까이 급감한 건데요. 인천 옹진군에 따르면 지난 4월 연평어장에서 잡힌 꽃게 어획량은 7.8톤, 작년 같은 달 74톤을 기록했던 것과 비교하면 거의 전멸 수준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저수온 현상입니다. 지난달 연평해역 수온은 8도에서 11.9도 사이로 작년보다 1도 낮은 수준이었고, 이 때문에 꽃게들이 제때 서해 연안으로 이동하지 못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. 게다가 지난해 가을에도 꽃게 어획량이 줄었고 강수량마저 적어 해양 생태계에 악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. 문제는 꽃게뿐이 아닙니다. 같은 시기 주꾸미 이팔량도 5년 전보다 80%나 급감했고, 어민들의 전체 어획고는 작년 11억 3천만 원에서 올해 2억 4천만 원으로 무려 79% 가까이 줄었습니다. 기후변화의 여파는 수온, 생태계, 어업까지 모두 흔들고 있는 셈입니다. 국립수산과학원은 겨울철 이상 한파가 강해질수록 봄철 수온 저하가 더 심해지고 있다며 기후변화와 저수온 현상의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. 꽃게가 사라지면 우리 식탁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수산물 가격 문제가 아닌 생태계 전체의 경고등이 켜진 상황입니다. 이제는 진짜 기후변화를 남의 일처럼 생각해선 안 됩니다.